진흙 또는 지푸라기 같은 걸 섞은 후에 틀을 찍고 말려서 벽돌로 만들고 그것을 집을 만드는 재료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가끔씩 운이 없는 폐어들은 잠든 채로 벽돌 안에 들어가는 바람에 비가 내리면 물고기가 벽에서 튀어나오는 황당한 경우도 있다고 하죠. 그리고 아프리카 원주민들은 주로 먹는 식단 중에서도 폐어가 있는데 덕분에 주기적으로 아프리카 원주민들이 건기에 말라버린 땅을 파고 그곳에서 폐어를 감자를 캐는 것처럼 물고기를 캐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녀석들이 제가 감자를 캐는 것처럼 물고기를 캔다고 말을 해서 마냥 쉽게 보고 잡기 쉬운 녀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프리카에 서식하고 있는 프로토페루스라고 불리는 폐어는 성질이 매우 사나워서 사람이든 어류든 보이는 족족 마구 물어뜯습니다. 물론 이러한 특징을 가지게 된 것은 물속보다는 땅속에서 서식을 하다 보니 시력이 퇴화가 되어서 생긴 특징이죠.